앙, 집중해, 집중해, 씨발, 집중해. 아, 뭐야? 어, 너무 빨리 떴나? 너무 빨리 떴다, 너무 빨리 떴다, 너무 빨리 떴다. 들어봐. 와! 뭐야? 이게 왜, 죽- 왜 죽어? 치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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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아, 아, 아. 어떻게 지나가, 이걸?
Check.
오른쪽으로? 이쪽으로? 어림도 없다. 암! 아! 야, 풍선 어딨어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씨, 뭔데 이건 또. 아! 아, 아! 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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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아이, 미친 새끼가?
봉쇄죠?
아이, 개새야. 미친놈아. 잠깐 봐봐. 아니, 뭔데? 아, 왜 이래요, 선생님? 아, 뭔데, 이 새끼야. 아, 잠깐만, 선생님, 잠시만요. 뭐, 뭔가 잘못됐어요. 아, 뭔가 잘못됐어요. 선생님.
Nope.
안다. 야, 너네도 이거 해봐. 야, 너네도 이거 했으면 좋겠어. 나 너네들 이거 좀 해봤으면 좋겠어. 난 너네들이 이걸 해봤으면 좋겠어. 난 너네들이 이걸 한 번쯤 플레이 해봤으면 좋겠어. 난 개인적으로 너네들이 이걸 한 번만 플레이 해봤으면 좋겠어. 나 너네들이 한 번만, 다음 한 번만 이것 좀 플레이 해봤으면 좋겠어. 닭조심. 닭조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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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해, 집중해, 씨발. 집중해. 홀리. 아이, 어, 홀리. 홀리. 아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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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트려, 터트려. 여기서 끄면 어떻게 돼? 튀겨야 된다고, 씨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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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, 여기가 문제인데.
완벽히 이해했어. 어디 가서 깎아? 저기까지 못 가겠지? 아! 아유, 내가 안 뛰었어. 차라리 날아가는 게 나을 것 같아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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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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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, 아. 방종할까봐.